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다. 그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그것을 다시 숨겨두고서는 기뻐하며 돌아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 그 밭을 산다. 또 하늘나라는 좋은 진주를 찾는 상인과 같다. 그는 값진 진주를 하나 발견하자 가서 가진 것을 모두 처분하여 그것을 샀다. 또 하늘나라는 바다에 던져 온갖 종류의 고기를 모아들인 그물과 같다. 그물이 가득 차자 사람들이 그것을 물가로 끌어올려 놓고 앉아서 좋은 것들은 그릇에 담고 나쁜 것들은 밖으로 던져버렸다. 세상 종말에도 그렇게 될 것이다. 천사들이 나가 의인들 가운데에서 악한 자들을 가려내어 불구덩이에 던져버릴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너희는 이것들을 다 깨달았느냐? 제자들이 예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그러므로 하늘나라의 제자가 된 모든 율법학자는 자기 곳간에서 새 것도 꺼내고 옛 것도 꺼내는 집주인과 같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예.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 네. 자, 어른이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아, 여러분, 오늘 마지막 말씀 있죠? 너희는 이것들을 다 깨달았느냐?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아니요, 모르겠는데요. <laughs> 아니면 예 라고 하실 거예요. 예, 다 알겠습니다. 아, 나 모르겠습니다. 아, 솔직하게 들어야 돼요.
<laughs> 네. 어, 일독서부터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여러분이 하느님 앞, 하느님이 여러분에게 나타나서 이제 여러분의 소원을 정말 무조건 들어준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여기서 그럼 난 장수를 청한다. 난 장수를 청하겠습니다. 네. 없군요. 난 부를 청합니다. 네. 없군요. 나는 그럼 내가 아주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좀 바꿔주거나 없애버리는 걸 청합니다. 네. 아무도 없습니까? 그럼 듣는 마음을 청합니다. 왜 아무것도 안 들으면 어떡해요, 진짜. <laughs> 아, 오늘 솔로몬에게 주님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라고 말씀하시죠. 아, 근데 솔로몬은 이제 듣는 마음을 청하죠. 듣는 마음을 주시어 당신의 백성을 통치하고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청합니다. 그래서 제 서품 성구 중에 듣는 마음이 있습니다. 예, 욕심이 많죠? 전 다 갖고 싶어서 이렇게 청했어요. 그랬더니 주님이 어떻게 하세요? 아, 장수도 청하지 않고 부도 청하지 않고 원수들의 목숨도 청하지 않, 않으니 이제 너에게 에, 내 말대로 해주겠다 하면서 다 줍니다. 그렇죠? 다 줘요. 아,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은요, 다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근데 순서가 바뀌면 아무것도 못 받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항상 보통 뭐부터 하죠? 주님의 기도부터 보통 하죠. 그죠? 주님의 기도를 가장 먼저 하는 이유는 거기에 우리가 청해야 할 순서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것들을 하나도 생각하지 않고, 아유, 아파 죽겠는데 빨리 낫게 해주세요. 아유, 저 빚졌는데 돈 좀 어디서 생기게 해주세요. 예, 이렇게 하면 순서가 바뀌었잖아요. 결국 아무것도 못 받습니다. 신앙에서 제일 중요한 건 우선순위예요.
그래서 하느님을 사랑하라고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웃 사랑하라고 하시죠. 자기 사랑하는 얘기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가장 축복된, 가장 나답게 살 수 있는 아름다운 은총을 쏟아 부어주시는데, 나부터 살겠다는 이기적인 마음, 나만 행복하면 좋겠다라는 이 마음 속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결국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삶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듣는 마음 청하실 거죠? 네, 듣는 마음을 청해야겠고요. 이 독서를 살펴보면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들, 그분의 계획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이들, 여러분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여러분을 이 자리에 부르신 이유가 있어요. 왜 부르셨게요? 여러분을 통해서 하늘나라를 건설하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느님의 뜻을 이루고 하느님의 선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그 일꾼들이 돼서 여러분이 그 일꾼, 그러니까 하느님의 포도밭의 일꾼이라고 하죠, 보통. 예, 이 포도밭의 일꾼으로 살면서 여러분이 예수님과 닮은 모습, 사랑하고 생명을 내어주면서 충만한 기쁨 속에 사는, 우리 안에 새겨진 하나님의 모습을 완성해 나가는 그 삶을 살도록 초대받았어요. 가슴 벅찬 얘기입니다. 네. 안 벅차요? 네. 좀 벅차 보세요. <laughs> 뒤에 문 좀 닫아주세요. 그리고. 네. 아, 그렇죠. 아무튼 그런 얘기입니다. 이 독서가요. 그리고 오늘 복음의 얘기는 이제 지금 써온 대로 안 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하늘나라가 왔으면 좋겠죠? 왔으면 좋겠죠? 예. 근데 여러분이 진짜 찾았어. 만약에 하늘나라를 딱 찾았어요. 찾았어요. 다 찾은 거예요, 우선은. 그러면, 근데 이 하늘나라를 가지려면 가진 것을 다 팔으래요. 하늘나라를 가진 것을 다 팔아서 사실 분. 아, 손 들어봐. <laughs> 사실 분. 아, 난 비싸서 안 살 거다.
고개만 숙이면 안 된다고요. <laughs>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이 하늘나라의 신비를 설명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밭에 숨겨진 보물 얘기는 뭐냐면, 어, 옛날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밭에 보물을 숨겼어요. 왜냐하면 전쟁이 너무 많이 일어나니까 언제 습격당하고 빼앗기고 잃어버릴지 모르고 언제든지 피난을 가야 했어요. 그래서 숨겨놨다가 와서 찾거나 아니면 죽었겠죠. 아니면 유배를 가버렸겠, 유배를. 그죠? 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밭에 보물 주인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근데 이제 소작인들이 와서 밭일을 해. 근데 발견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주인한테 알려요? 아니죠. 숨겨두고 집에 가서 진짜 전 재산을 다 해서 영끌해가지고 <laughs> 이걸 사야만 하는 겁니다. 그래야 그게 내 거가 되는 거예요. 하늘나라도 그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하늘나라는 찾아 나서는 사람만 찾을 수 있고 행동하는 사람만 찾을 수 있고 찾았으면 가진 것을 다 팔 만큼 그것에 모든 것을 걸어야 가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실 수 있냐라고 물어봤는데, 근데 그뿐만이 아닙니다. 만약에 하늘나라를 안 샀죠? 안 사고 그저 그렇게 평범하게 살았죠? 그러면 하늘나라는 여러분에게 어떤 현실로 다가오느냐가 이 다음 비유예요. 온갖 종류의 고기를 끌어모은 그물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마지막 날에 이 그물에 다 걸릴 거예요. 그죠? 걸렸어요. 근데 여러분이 좋은 고기면 어떻게 되죠? 천국에 가는 거고, 나쁜 물고기면 뭐예요? 밖에 던져진다 그랬죠? 근데 밖이 어디예요? 불구덩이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선인인가 악인인가를 살펴볼 수 있는데, 여러분 선인이에요, 악인이에요? 선인과 악인의 기준은 누가 정하죠? 주님만이 정합니다. 내가 나름대로 착하게 살았다는 건 아무런 기준이 될 수 없어요. 나는 복음에 충실했는가? 하늘나라의 일꾼으로서 정말 열매를 백 배, 스무 배, 삼십 배 이렇게 맺었는가? 이거, 그리고 마태오 복음에 나오는 얘기 뭐 있어요? 가장 작은 자에게 해준 것이 나에게 해준 것이다. 이 기준대로 살았느냐? 살았으면 의인이고 안 살았으면 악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물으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것들을 다 깨달았느냐? 사실 예수님은요, 지난주, 지지난주 모두 무슨 얘기예요? 하늘나라 얘기하셨습니다. 그렇죠? 기억나세요? 지지난주에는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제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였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하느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과 결합돼서 그 말씀 때문에 내가 어떤 풍성한 열매를 맺고 있느냐를 물으셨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예요? 길바닥, 어떤 사람은 돌밭, 어떤 사람은 가시덤불, 어떤 사람은 좋은 땅이었죠. 그죠? 네. 그래서 제가 항상 물어봅니다. 열매 맺으셨어요? 열매 어때요? 말씀 때문에 행복해졌냐고요. 좀 쉽게 말하면 말씀 때문에 행복해졌고, 말씀 때문에 누군가를 변화시켰고, 말씀 때문에 누군가를 감동시켰고, 말씀 때문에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의 방식에서 의미를 찾고 있느냐는 겁니다. 네. 혼내는 거 아닌데 자꾸 얼굴이 일그러지면 안 됩니다. <laughs> 그리고 지난주에 뭐였어요? 지난주는 밀과 가라지 비유였죠? 겨자씨의 비유, 누룩의 비유였습니다. 하늘나라가 어떻게 건설되어 가고 이루어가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설명하시면서 실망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셨죠. 하늘나라를 이루어가는 데는 반드시 방해가 있다. 가라지가 뿌려진다. 뽑으려고 하지 마라. 내가 마지막 날 처리할 테니 너는 너가 해야 할 선에 집중해라. 겨자씨와 같이 작은 노력일지라도 뿌리는 걸 포기하지 마라. 안 그러면 잡초밭 되니까. 누룩 같은 보잘것없는 너의 선행과 희생이라도 포기하지 마라. 너가 못 볼지라도 그것이 세상을 바꾸는 씨앗이 된다라는 이 말씀을 주면서 계속 하늘나라 얘기하시. 야, 하늘나라 이런 거야. 하늘나라의 신비야. 이게 바로 이게 신앙의 신비야. 현실만 보지 마. 눈앞에 있는 것만 보면 너희들은 속는다. 그래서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라는 말씀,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연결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어... 써놓은 걸로 좀 돌아가야겠는데요. <laughs> 아, 다시 복음으로 다시 돌아가면 이제 예수님께서 예라고 대답한 깨달은 사람들에게 뭐라고 대답하냐면, 그러므로 하늘나라의 제자가 된 모든 율법학자는 자기 곳간에서 새 것도 꺼내고 옛 것도 꺼내는 집주인과 같다. 자, 여러분의 마음에 곳간이 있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자, 제일 좋은 거 하나 꺼내볼까요? 자, 제일, 따라해 보세요. 제일 좋아하는 걸 꺼내서 이렇게 손에 한번 내놨다. 뭐예요, 이거? 뭐예요? 뭐예요? <laughs> 아, 그걸 마주 봤을 때 이게 향기 나고 빛이 나는지를 보셔야겠죠? 네, 내 마음에 어둠과 미움과 분노와 우울과 이런 것들이 쌓여 있었다면 어떻겠어요, 그죠? 근데 주님은 새 것도 꺼냈고 옛 것도 꺼내는 집주인과 같다. 이 말은 뭐 다양하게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새 것, 신약의 말씀, 옛 것, 구약의 말씀. 그러니까 말씀을 어느 상황이든 꺼내서, 그죠? 어느 상황이든 꺼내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데 지치지 않는. 그래서 어떤 신앙인에게 말씀이 뿌리 내리지 않잖아요. 그러면 세상에서 금방 시들어 버립니다. 에휴, 내가 열심히 해서 뭐해. 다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길게 삼 주 동안 하늘나라의 신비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말씀의 힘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항상 읽으면서 저는 이런 지침을 드립니다. 때때로는. 예를 들면 여러분이 어떤 화나는 상황에 놓일 수 있죠? 막, 어우, 막, 그죠? 이제 험담 나가고 막말 나가는 상황에 처했을 때 멈추고 그때 떠오르는 말씀이 없으면 말을 하지 않는 게 낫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건 감정과 마음대로 사는 건데 말씀이 떠오르면 이제 그 사람은 뭐예요? 말씀대로 영의, 그러니까 영적 생활을 인간이 되는 거죠. 그죠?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현대인들이 결론은 그래요. 이제 강론을 한 것 중에 뒷부분을 해드리는데, 현대인들이 왜 이렇게 불행한가? 왜 이렇게 뭐 가진 게 없어요? 뭐가 없어요? 그죠? 왜 이렇게 불행한가에 대한 원인을 말씀을 드리는데, 첫 번째 원인은 보물을 찾지 않는다는 겁니다. 곧 하늘나라 혹은 뭐 예수님 혹은 십자가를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물을 찾지 않으니까 인생이 어때요? 점점 따분해지는데, 어, 영혼이 늙어버린다는 표현을 하죠. 요즘 아이들, 청소년들은 보물을 찾지 않습니다. 뭘 찾아요 대신에? 돈 많이 버는 직업을 갖길 원합니다. 마음이 늙어버리는 거예요. 병들어버리는 거예요. 어른들은 어떻죠? 어른들은 글쎄요, 보물을 찾는 게 아니라 삶에서 마비되어 버렸어요. 그래서 뭘 찾아요? 더 나를 재밌게 해줄 쾌락, 심지어 환각을 찾죠. 편안하고 안락한 삶만 추구하고 하늘나라는 보, 하늘나라라는 보물을 치열하게 찾지 않은 사람이 맞이하게 되는 우울이죠. 노인들은 어때요? 그냥 외롭대, 무력하대, 덧없대, 허무하대, 그리고 또 버림받아. 그렇죠? 이게 보물을 찾지 않으면요, 삶의 생기는 잃어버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에 대해서 교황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모두가 잘 알듯이 우리 시대에는 아마도 참된 보물을 찾으러 가지 않기 때문에 어떤 이들의 삶은 평범하고 생기 없는 삶이 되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매력적이지만 덧없는 사물에 만족하고 밝게 빛나지만 종국에는 어둠 속에 남기 때문에 환각적인 빛에 불과한 것에 만족합니다. 하지만 하늘나라의 빛은 인위적인 불꽃놀이가 아니라 진짜 빛입니다. 불꽃놀이는 한순간이지만 하늘나라의 빛은 전생애 동안 우리를 동행합니다. 그러니까 뭔지 아시겠죠? 예, 불꽃놀이만 하니까 불꽃놀이가 사라지면 허무한 거예요. 영원하고 찬란한 그 진리의 빛을 찾는 삶을 포기한 영혼은 시들고 말라 비틀어져 버립니다. 열매도 없고요. 두 번째 불행의 이유는요, 평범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에요.
우리는 정말 특별하게 창조됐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특별하고 존엄하게 여러분의 모든 목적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냥 만들지 않았어요. 그죠? 근데 요즘 사람들은 평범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평범하게 살기를 원하죠? 네. 근데 이 말도 웃겨요. 네. 통장에 한 오십억쯤 있어야 평범한 행복이에요. <laughs> 어, 근데 이제 남들처럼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어하는 것, 그 평범에 안주하고 싶어하는 것, 이게 곧 불행의 원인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요, 아까 제가 존엄하게 태어났다 그랬죠? 곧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인간은이에요, 거룩한 삶을 살도록 초대됐어요. 거룩한 삶, 성덕으로 초대된 겁니다. 근데 여러분, 거룩해지고 싶어요? 안 거룩해지고 싶어요? 네. 보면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대. 그래서 평신도야. 이거 바꿔야 돼. 평신도라고 안 하고 뭐 특신도라고 해야 되나? <laughs> 평신도는 평범하게 살고, 성직자 너는 열심히 살아야 돼. 넌 거룩해야 돼. 나는 안 거룩해도 돼. 이런 어떤 이분법적 사고를 갖고 삽니다. 근데 교황님은요, 거룩해지지 못하는 것처럼 불행한 일은 없다라는 말을 하시죠. 결국 모든 사람은요, 평범한 존재로 안주하려고 할 때 불행해집니다. 네, 정신과 영혼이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 재미없나? 맨날 재밌는 것만 찾고 맛있는 것만 찾고 어디 놀러 갈 것만 찾다가 예, 허무함 속에 빠지게 됩니다. 아무튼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하늘나라를 산 이들의 얼굴이에요. 얼마나 좋았을까? 그 얼굴과 닮아가야지 죽상이 되면 안 된다. 하늘나라를 찾지 못했다면 그것을 발견하고자 하는 그 열망으로 얼굴이 변해야지, 아무런 관심이 없는 이들의 얼굴은 불행하다, 이겁니다. 곧 찾지도 않고 열망하지도 않는 이 모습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떻게 해요? 쓸모없는 종, 이 악한 종, 이 나태한 종에 불과하는 거죠.
예, 아무튼 제가 오늘 음, 써있는 강론을 다 안 했어요. 써있는 강론은 열한 시 미사 뭐 유튜브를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보충 강론도 했습니다. 뭐냐면 이 나태함이라는 칠죄종의 하나, 그리고 악한 생각, 여덟 가지 악한 생각을 때문에 인간이 얼마나 망가지는지에 대한 설명도 이 삼십삼 일간의 봉헌기도에 대한 보충 강의 때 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고 정말 행복한 거룩한 삶으로의 열망을 키워가시면, 그래서 하늘나라의 신비를 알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